어저께 서울 전당포 네 군데를 털었어. 나랑 같이. 전당포 네 군데를 털었다니까 나하고 둘이. 나 망먹은 사람이 다 넘어가고. 자, 어마어마하죠? 자, 오만. 자, 육만. 여기 시계 하나만 건져도 본전이야. 자, 칠만. 가위바위보. 자, 칠만 원에 다 드릴게요. 이거 시계, 핸드폰 시계 하나만 해도 이십만 원 돈 하잖아, 이거. 자, 이게 면도기인데 충전기가 없네. 자, 이거는 비눗방울. 여자분들 좋아하는 거 나왔어. 자, 이거는 안마하는 거야, 안마. 어이, 잠깐만. 아니, 진짜 같아. 팔찌하고 요거 세트예요. 재혼하실 분 사다가 선물하면 되네. 자, 만 전부 다. 자, 이만. 자, 삼만. 재혼하실 분 이렇게 많네. 근데 그만하셔야지, 남편이 있는데. 자, 사만, 오만. 가위바위보. 아유, 자, 삼만 원에, 근데 이거 진짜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사모님 연습하고 오셔, 집에서. 가위바위보. 사장님하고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 요건 하나 저분 하나 드려. 열받으니까. 자, 강아지 말리는 거네, 강아지. 어? 나와서 춤춰 그러면 줄게. 알았어. 흔들었으니까 줘. 자. 자, 강아지 놓고 다니는 거예요, 강아지. 자, 오천. 자, 요 앞에 오천. 아이고, 거기도 들었어. 에? 못 써. 더러워. 아내가 지저분해. 깨끗한 거 줄게. 자, 이걸 갖고 들어서 이거 다 집어넣는 거야. 물건 옮기시고. 자, 바이스, 자, 벤치. 자, 블루투스 두 개. 자, 폐가 망신하실 분 여기 또 있고. 어휴, 숟가락도 그냥 많네. 자, 몽땅 다 갑니다. 자, 만. 자, 이만. 자, 삼만. 폐가 망신할 사람이 이렇게 많어. 사만, 한 분, 두 분, 세 분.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만 원에 폐가 망신. 자, 덤블러가 요즘 하나 살려면 한 돈 만 원씩 줘야 돼. 와, 많다. 여기 오실 때 여기다 커피 타고 오시면 되잖아. 자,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네. 자, 만. 자, 빨리 들어, 얼른. 자, 들어야 이쁨을 받지. 자, 저 언니한테 선글라스 다 줘, 이거. 자, 이것도 주고. 손든 자만이 행운이 온다. 알마니 꺼내, 알마니. 알만한 사람은 다 알아. 삼만. 자, 저기 자, 삼만 원에 다 드리고. 저 이만 하신 분 잡아와. 일단 저 체포해갖고 저 구속시켜야 돼. 도깨비 방맹이죠? 자, 새거 도깨비 방맹이. 자, 만. 만 원을 안 들어? 자, 여기 만 원 나가서. 이게 칠만 원인가 팔만 원. 늦어. 빨리빨리 들을 때 왜 안 들어? 제가 설명하기 전에 손을 딱 들어야지 늦게 든단 말이에요. 엄마가 늦어. 집에 가서 연습을 해.
이분은 어저께부터 들고 있었어. 혼자 사시는 분, 이혼하신 분, 자, 만, 혼자 딱 밥해 먹기 딱 좋아. 에? 많이 없어요? 요, 요만하면 혼자 먹기 딱 좋은데? 자, 앞에 요거 하나 드리고, 자, 이거 하나 드리고, 자, 요것도 다 드려. 자, 공짜로. 아무도 안 되는데 혼자 들었으니까 얼마나 이뻐. 아유, 이것도 드려. 다 줘. 그 눈치 보느라고 안 보니까 미워. 에? 시계방을 털었어. 이만. 자, 여기서 로렉스 나오면 떼돈 벌어. 자, 이만 나오고, 자, 삼만. 자, 삼만. 반품하면 파출소에 가서 조사 받고 와야 돼. 아니면 변호사 선임해서 싸워야 되고. 자, 백자 갑니다. 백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자, 아멘. 자, 만. 자, 아멘. 만 낙찰. 자, 요거는 씨씨티비 아니면 노래방 할 때 노래방 화면 띄게 하시면 돼. 자, 두 개, 만. 없어요? 자, 오천. 공짜. 머리, 머리 빠질 사람 딱 둘 있네. 자, 하나씩 줘. 자, 어, 머리 빠지나 안 빠지나 보고 줘. 공짜는 머리가 한 움큼씩 빠져야 되거든. 기아가 여기 안 올라가면 자전거포 가면 올려줘, 다. 그러니까 자전거포 가서 한번 만 원 주고 고쳐. 알루미늄이라 이렇게 가벼워, 자전거가. 기아는 십만 원고, 오만, 자, 칠만, 자, 구만, 자, 십, 십이. 자, 저기 하신 분, 자, 구만 원에 낙찰. 자, 요거 묻지마로 갈게요. 배터리를 요것도 마찬가지 충전을 하세요. 자, 십만 원. <laughs> 자, 십만. 자, 저기, 자, 십만. 자, 십일만. 자, 십일만. 네, 십일만 원에 자, 낙찰. 자, 레스포고요, 레스포. 자, 자전거 타이어도 새 거고, 앞에 쇼바 있고요. 자, 가운데도 쇼바가 있고. 자, 삼만부터 갑니다. 자, 삼만. 자, 사만. 자, 오만. 자, 육만. 자, 칠, 팔만. 자, 구만. 아, 자, 칠만 원에 자, 낙찰. 동네에서 타면 최고네. 뒤에 아가씨도 하나 태울 수 있어. 자, 접이식 자전거 삼 단 접이식 삼만. 자, 사만. 이거 빼면 안장은 또 올라가요. 자, 삼만 낙찰. 야, 아주 잘 사셨네. 자, 레스포. 자, 삼 단 접이식이에요. 일 단, 이 단. 만. 자, 이만. 자, 삼만. 자, 사만. 자, 저 뒤에 사만 하신 분. 자, 삼만 원에 낙찰. 끝까지 들어서 이겨야 돼. 자, 요거는 여자들 타면 좋고요. 자, 알루미늄 자전거. 자, 삼만. 저 뒤에 자, 삼만 원에 자, 낙찰. 자, 삼만. 자, 오만. 자, 오만 낙찰. 유럽 자전거라 비싸요, 이거. 자, 이거는 충전기가 없고요. 타던 거래요. 자, 충전기. 아니요, 충전기 없이 그냥 타는 거네, 이거는. 자, 이만. 이거 굉장히 빨라. 자, 알루미늄. 자, 이만 원에 저기 드리고. 자, 삼천리 자전거. 자, 이거 새, 거의 새 겁니다. 사만. 자, 오만. 자, 오만 낙찰. 또, 거의 새 거. 자, 오만. 새 거에 새 거. 저 뒤에 자, 오만. 자, 자전거 십만 원고요. 이십일 단. 자, 십만. 이십. 새 거에 새 거. 자, 이십 나오시고. 자, 이십오. 이십삼. 자, 이십사. 자, 내려. 에? 십만 원에 줘?
그 앞에 드려, 이십에. 자, 이십칠 단. 자, 이십만, 육십칠만 원에 팔리고 있는 거 이십오. 자, 이십오에 하나 드릴게요. 이십칠 단. 자, 이십오에 하나 드려요. 더 좋네, 이거는. 자, 요건 이십. 하나씩 줘. 자, 요거는 이십일 단이래요. 티타늄이야. 왜 이렇게 가벼워? 그냥 종이장 같아. 십만. 자, 십이만. 이거 알루미늄 아니면 티타늄 같은데. 자, 십사만. 자, 십육. 저기, 자, 십오만 원에 자, 서 계신 분. 자전거 앞에, 야, 쇼바도 있고요. 자, 디스크 브레이크 오만, 칠만. 자, 이십일 단 십만 원에 십만 원. 칠, 구만. 자, 구만, 구만. 자, 십만, 십이만. 자, 십사만. 자, 저기 십이만 원에 자, 낙찰합니다. 디스크 브레이크고요. 자, 십만 원. 자, 십만. 자, 십일만. 자, 요건 십일만 원 요거 사장님 드리고. 자, 엄마들이 타도 되고요. 학생이 타도 되고. 자, 삼만. 자, 사만. 사만이요. 저기 엄마. 자, 사만 원에 자, 저기 뒤에 엄마한테. 어. 자, 삼 단 접이식이고요. 자, 요거 접히고 요거 접히고. 그래서 승용차에 한 세 대 정도 실려요. 세 대. 오만. 자, 육만. 자, 자, 육만 낙찰. 바람 없다고 반품하지 마시고 바람은 요 앞에 가면 노줘요. 대박 공구 가서 누세요. 삼만. 이런, 자, 저기 삼만 원에 자, 드릴게요. 자, 요건 깨끗하고 좋아요. 자, 사만. 자, 오만. 자, 뒤에 자, 오만. 자, 이것도 삼천리 자전거 A급이네요. 자, 삼만. 아, 바꾸면 안 돼. 이거 총각이고 이거는 유부녀예요. 자, 저기 삼만. 자, 레스포 자전거고요. 레스포. 삼만, 사만. 자, 사만 낙찰. 자, 접이식이고요. 쇼바까지 있고. 자, 삼만. 자, 사만. 자, 오만, 육만. 자, 두 분 남아서 칠만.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저분이겠네. 오만 원 하시면 돼, 오만 원. 알톤 거고요, 알톤. 자, 이십일 단, 십만 원. 자, 접이식이 요거 접히고 요거 접히고. 그래서 승용차에 세 개를 실을 수가 있어요. 삼만. 자, 사만. 요거 승용차에 세 개가 들어간다고. 자, 사만 원에 자, 낙찰. 내가 보니까 한 이백만 원도 넘게 줬을 것 같아. 어휴, 야. 자, 아니, 손을 조금 보시면 되는데 이분이 이백육만 원 주고 샀대, 이걸. 이백육만 원, 삼십오만 원. 그리고 이백삼십오만 원 들었대. 자, 십만부터 갑니다. 자, 십, 이십, 자, 이십오. 자, 저 끝에 계시면 자, 이십오에 낙찰.